오늘 설교 제목은 좀 어렵습니다. 예, 마그니피카트라는 것인데요. 라틴어입니다. 이 마그니피카트라는 것은요, 메갈리네이라는 이 단어에서 왔는데요. 높이다, 찬양하다, 기리다라는 이 헬라어에서 어, 라틴어로 번역한 것이 마그니피카트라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의 찬양에 처음 나온 헬라어 단어가 여기서 유래했기 때문에 마그니피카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마그니피카트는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의 찬양, 마리아의 노래, 우리가 읽은 본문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부분인데요. 여러분 주변에 가서 혹시 교회 다니는 분 있으면 마그니피카트가 뭔지 아냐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모르시면 한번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마리아의 노래를 마그니피카트다 이렇게 얘기한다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일 장 사십육 절을 보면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하고 있는데 첫 번째 헬라어 단어가 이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게 쓰는 건데요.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렇죠. 두 구절이 비슷비슷합니다. 영혼이 찬양하며 마음이 기뻐한다. 강조하고 있는 거죠. 마리아 안에 있는 기쁨과 감사와 찬양을 노래하고 있음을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두 번 이야기했다는 것은 강조하고 있는 의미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때의 상황들을 가만히 이렇게 생각해 보면 마리아가 결단코 이 마그니피카트라고 얘기하는 그 찬양과 기쁨을 표현할 수 있는 것 쉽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성령으로 잉태한 것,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생각한다면 그 상황 가운데 그렇게 즐거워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가 찬양하고 기뻐하고 있는 모습을 본다면 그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되리다 말했던 것처럼 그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복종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가 가졌던 두려움이 변하여서 찬송이 되고 그가 가졌던 두려움이 변하여서 기쁨이 되고 있는 이런 장면을 오늘 성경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시대 유명한 작곡가인 바흐와 비발디가 이 합창곡으로 만들기도 했는데요. 유명한 음악가에 의해서 이 마리아의 찬가가 음악으로 작곡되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것에 의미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시적으로 아름다운 표현들이 기록되어져 있고 또 신앙적으로 굉장히 유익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음악으로 만든 것이지요. 바흐는 특별히 이 곡을 굉장히 어렵게 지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렵게 지었다는 것은요, 연주하기에 불편하다는 거예요. 노래하기에 불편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아름다운 곡으로 들려주기 위해서 했던 것이죠. 오늘 여러분 찬양대 찬양 들었는데 어떠셨어요? 너무 좋지요? 근데 찬양대는 어려웠을 거예요. 네. 어렵지만 드리는 건 최고로 아름답게 쓰기 위해서는 좀 어려움도 있는 것이요.
오늘 마그니피카트가 쓰여져 있는 이 상황을 보시면 어떤 상황이냐면 마리아가 수태고지를 받고 바로 엘리사벳을 찾아가게 됩니다. 엘리사벳을 찾아갔는데 그때 만나면서 마리아를 축복합니다. 네가 복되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마리아가 자신의 노래로 이렇게 화답하고 있는 장면이 이 마그니피카트입니다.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을 문안하니. 그렇죠. 이때에라는 것은요, 수태고지를 받고 그 즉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굉장히 빨리 이 엘리사벳 집에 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궁금한 게 하나 생겼습니다. 왜 마리아가 엘리사벳 집에 갔을까라는 것이었습니다. 예, 주관식으로 물어보면 대답하지 않을 것 같아서 객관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왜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만나러 가실까요? 첫 번째, 그냥 <laughs> 아무 이유 없이. 두 번째, 엘리사벳의 임신을 확인하기 위해서. 세 번째, 이미 약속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네 번째, 자신의 임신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어떤 걸 것 같아요? 이 번, 사 번, 네. 일 번, 삼 번, 네. 답이 뭘까요? 그냥 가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 선약이 있었던 것 같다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아, 엘리사벳의 임신 사실을 확인하고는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이 또 자신에게 말씀하기 맞구나 확인하러 갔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성경을 좀 자세히 보시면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마리아는 엘리사벳이 임신했다는 것을 의심한 적이 없었습니다. 엘리사벳의 남편 사가랴는 의심하였을 때 하나님이 그 입을 닫게 하셨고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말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그렇다면 마리아가 엘리사벳 집에 간 이유가 무엇이냐면 자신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잉태한 것을 엘리사벳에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두 사람이 만나게 되는데 두 사람의 만남은 굉장히 극적이기도 하고 즉각적이기도 합니다. 뱃속에 있는 아이가 꿈틀대는 것이죠. 여러분, 아이가 뱃속에서 꿈틀댈 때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죠? 아이가 꿈틀댈 때 엄마가 느끼잖아요. 또 아빠가 이 손을 대보면 아이가 이렇게 꿈틀대는 걸 보면 너무너무 신기하죠. 지금 세례 요한이 꿈틀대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뛰어논다 표현하죠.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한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 아이가 내 복중에서 뭐라 그래요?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그렇죠. 뛰놀았도다.
엘리사벳은 마리아를 맞이했는데 그때 그 뱃속에서 이 아이가 꿈틀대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성경은 뛰놀다라고 표현해요. 아주 극렬하게 뛰노는 모습, 기쁨으로 뛰노는 모습을 그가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냥 아이가 움직이고 싶어서 움직였던 것이 아니라 마리아가 잉태한 그 아이를 안고 왔을 때에, 잉태된 그 아이를 보게 되었을 때에 그가 꿈틀거리며 뛰었다. 성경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사십일 절에도 보면 아이가 복중에서 뭐라고 그래요? 뛰논다 표현해요. 사십사 절도 기쁨으로 뛰놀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엘리사벳과 마리아의 만남이지만 성경은 자세히 보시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만남으로 설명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세례 요한이 기뻐 뛰면서 즐거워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성경에서 뛰놀다라는 이 표현은 굉장히 의미 있는 표현이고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시편 백십사 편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시편 백십사 편을 자세히 보시면 이거는 출애굽의 기쁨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해방되었을 때 그 기쁨들을 산들이 뛰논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산들이 뛰어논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숫양들이 뛰어논다는 것처럼 산들이 뛰논다, 작은 산들이 뛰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여러분, 양이 뛰는 모습 보셨습니까? 어린 양이 뛰는 모습 보면요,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는 거예요. 힘을 주체하지 못해서 덩실덩실 뛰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죠. 시편 백십사 편의 그 기쁨이 그런 거라는 거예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넘쳤다라는 것이죠. 오늘 세례 요한이 어머니 뱃속에서 뛰놀았다는 이 표현은 주체할 수 없는 기쁨, 감당할 수 없는 기쁨이 이 세례 요한 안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비 오는 날 장화 신은 아이 물 웅덩이 보면 어떻게 해요? 여지없이 뛰어들어가서 뛰어넘으면서 장난칩니다. 뭐가 즐거운지, 그렇죠? 반대로 우리는 뭐가 슬픈지 그렇게 뛰어노는 게 그렇게 보기 싫을까요? 뭐가 그렇게 힘들까요? 네? 비 오는 날 비가 와도 즐겁게 뛰는 그 아이의 모습들, 이 세례 요한이 어머니 뱃속에서 뛰놀던 그런 모습이란 것이죠. 여기 나오는 기쁨이라는 이 단어는요, 아갈리아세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신령한 기쁨을 얘기하는 거예요. 또한 메시아와 관련된 기쁨을 표현할 때 이 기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영어로는 rejoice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이 세례 요한한테 나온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 복중에서 만났을 때에 서로가 그렇게 기뻐하고 즐거웠던 모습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뛰놀았던 사람 그러면 누가 생각나요? 우리 다윗이 생각나요. 오벧에돔의 집에 여호와의 법궤가 있을 때 그것을 자신의 성으로 가져올 때 그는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춤췄던 일이 있었지요. 사무엘하 육 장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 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보다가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그죠? 뛰놀며 춤췄다. 다윗의 안에 그 기쁨이 충만했던 거예요. 여호와의 법궤가 드디어 자신에게로 오는 것을 보면서 너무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모습을 성경 표현하고 있는데 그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세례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뛰놀았다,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있었다라는 것처럼 다윗이 여호와의 법궤를 가지고 왔을 때 그 속에 기쁨이 넘쳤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 우리 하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령 충만함이 있을 때, 성령 충만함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그런 기쁨이 있으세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있으세요? 그 주체할 수 없는 감동이 여러분이 있으세요? 우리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그런 감동이 있었잖아요. 예배만 드려도 좋고 찬양만 불러도 좋고 말씀만 들어도 좋고 했던 그 기쁨과 감격이 있었잖아요. 그 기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그런 기쁨이 있어야 되는 거지. 주일 예배 나올 때 그런 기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쁘시죠? 예, 조금 더 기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기뻐야 될 것 같아요. 예배 나올 때마다 주체할 수 없는 기쁨, 주체할 수 없는 그 기쁨, 감당할 수 없는 그 감격이 우리 마음속에 물밀려올 듯 밀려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세례요한은 그런 기쁨이 있었고, 다윗은 하나님 임재하심을 이야기하는 그 법궤가 들어올 때 그 기쁨이 우리에게 있었다면, 우리가 예배 자리 나올 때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기쁨이 있는지, 감사가 있는지 돌아보면서 그 감사와 기쁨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을 요즘 말로 바꿔봤습니다. 한도 초과의 기쁨이다 라고 합니다. 한도 초과의 기쁨. 우리 기쁨이 어때 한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초과하는 기쁨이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에 즐거운 거 별로 없잖아요. 그래도 주의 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면서 기도하면서 주님이 주신 그 기쁨과 감사가 우리 삶을 정말 기쁘게 하고 참된 감사가 넘치도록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런 은혜, 주님을 만날 때마다 기뻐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그니피카트라고 불리는 이 마리아의 찬가는요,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정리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긍휼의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능력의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고, 세 번째는 언약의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마리아는 먼저 긍휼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비천함을 돌보셨다 이렇게 그러죠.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뭐가 있다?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그러죠. 마리아는 그는 비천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비천하다라는 단어는요, 사회적으로 신분이 낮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굉장히 낮은 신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시면 그 이제 후로는 복이 있다 일컬어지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비천한 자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높여서 복 있는 자로 세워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인의 비천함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바꿔진 모습을 보게 되는데, 사실 그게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던, 죄악에 빠져있던 죄악의 상태에서, 죄인의 상태에서 우리를 건지셔서 의롭다 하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가 우리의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마리아는 그것을 노래하는 거예요. 자신이 비천한 여인이었지만 복 있는 사람으로 바뀌었음을 마음껏 노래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두 번째 마그니피카트는요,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그 능력 보시기 바랍니다. 사십구 절 오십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에 이르는도다. 긍휼하심이 경외하는 자에게 이른다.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다. 성경은 능하신 이 능력의 하나님이다 말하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마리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케 하시고, 더 넓은 의미로 가면 구원의 큰 계획을 이루셨던 그 계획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그 긍휼하심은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미쳐주고 있음을 보게 돼요. 그 능력이 어땠나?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를 흩으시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런 거죠. 그의 팔의 힘을 보라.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가난한 자를 높이신다 말씀하시는, 평탄케 하신 은혜가 있다 우리가 말해주는 것이, 그 이야기는 세례 요한에게 했던 예언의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에요. 이사야 사십 장 말씀 보실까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어떻게 하라? 평탄하게 하라. 사 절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그래요. 사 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골짜기마다 어떻게 해요? 돋우어진다, 메워져 간다는 것이요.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것들이 평탄하게 되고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다 라고 하죠. 하나님은 평탄케 하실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평탄치 않은 게 많지요. 인생의 심각한 고민과 걱정 속에서 깊은 골짜기 같은 데 넘어갈 때가 있지요. 들어갈 때가 있지요. 그럴 때도 하나님 그를 메워주셔서 평탄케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내 인생 가운데 큰 산과 같이 어려운 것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깎아서 평탄케 하신다 말씀하셨고, 풍랑이는 바다와 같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평탄케 하신다 말씀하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 평탄케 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의 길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리아는 그 능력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말씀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마리아의 찬양은요, 언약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언약의 하나님. 오십사 절 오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자신만 자신만 하나님이 귀한 존재로 한 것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해요. 오십사 절에 보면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이렇게 표현해요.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하나님은 도우시는 분이라고요. 근데 여기서 종이란 단어는요, 여러분 종이란 단어를 여러분 들어보셨을 텐데 헬라어로 여러분 뭐라 그러죠? 둘로스라고 합니다. 둘로스. 들어본 적 있으시죠? 그죠? 여기에 쓰인 단어는 둘로스가 아니고요, 파이스라는 단어입니다. 노예, 일하는 노예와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시종이다, 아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둘로스라는 의미보다 훨씬 더 친밀하고 가까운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모세의 시종 여호수아라고 표현했던 것처럼 아주 신뢰 관계 속에 있는 것을 이 파이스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지금 이 단어는 파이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마리아가 아이를 잉태한 것 같이 이스라엘을 잉태한 것 같이 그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둘로스와 같이 노예처럼 대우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이처럼 대우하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마리아가 그 아이를 잉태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우리를 품에 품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마리아는 그 노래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마리아가 어떤 노래를 하고 있어요? 정리해 보았습니다.
마리아의 마그니피카트는요, 세 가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비천함을 돌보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두 번째는 자신의 능력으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하나 다 평탄케 하셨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문제들을 평탄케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우리를 품에 안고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이 마리아는 노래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도 우리 시대 가운데 우리 각자 각자의 마그니피카트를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리아만 이 좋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썼으면 좋겠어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어려움 가운데서 건지신 능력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찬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입술로 찬양했으면 좋겠고, 우리 마음으로 찬양하고 우리 삶으로 찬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비천함을 주님께서 돌보셨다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신 줄을 믿습니다. 또 하나님 우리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평탄케 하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불도저와 같이 밀어버리신다 말씀하신 거예요. 교만했던 것 밀어버리시는 거예요. 고민이 있어서 깊어졌던 것 밀어버셔서 메우신다 말씀하셨어요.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때에도 마리아와 같이 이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마리아는 그의 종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우리를 도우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인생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날 수 있지만 주님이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보호하시는 것처럼, 여자분들은, 우리 임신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이를 위해서 얼마나 아이를 위해서 여러분 아이를 보호하십니까? 조심조심 하는 것처럼 먹는 것 하나, 그죠? 걸어 다니는 것 하나 아이를 위해서 조심조심 하는 것처럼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그렇게 걸어가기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 품 안에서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요, 우리 가운데 두 가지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양을 듣고 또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솟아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솟아나는데 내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정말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는데 잘 모를 수도 있거든요. 우리 마음속에 그 기쁨이 회복되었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많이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마리아가 이 마그니피카트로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 우리 삶을 구원하신 하나님, 내 능력의 하나님, 우리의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을 내 삶 가운데 찬양하면서 항상 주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사는 은혜가 우리 모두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